반갑습니다. 신현덕 원장입니다. 신현덕 원장입니다. 신현덕 원장입니다. PED 같은 설사병, 본정리, 회장염, PRRS, 흉막폐렴, 온도를 올리면 당연히 여러분들도 스트레스 받으면 밥맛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베트 동물병원 신현덕 원장입니다. 여러분 농장의 성공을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돼지가 더위 스트레스를 받으면 암놈 같은 경우에는 난소가 망가지고 웅돈 같은 경우는 정소를 망친다. 번식은 성선이 결정을 하는데 성선이 망가지면 번식이 결정적인 타격을 받게 됩니다. 이런 얘기로 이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모돈의 발정을 조절하는 호르몬 경로입니다. 그죠? 시상하부하고 뇌하수체는 돼지의 뇌에 있습니다. 뇌에. 난소하고 자궁은 뱃속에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 시상하부라는 것이 돼지한테 모든 정보를 접수하는 데입니다. 덥다, 춥다, 그 다음에 사람이 다가온다, 무서운 관리자가 쫓아온다, 뭐 이런 것 정보를 받아들인 데가 시상하부 뇌하수체거든요. 여기서 번식에 관련된 호르몬 분비를 하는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시상하부하고 뇌하수체가 그 호르몬 분비를 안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난소하고 자궁한테 호르몬을 못 보냅니다. 그러니까 난소하고 자궁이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돼지를 더워서 뚜껑 열리게 하면 돼지가 뇌에서 아이 번식하지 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번식 성적이 올라갈 수 없지 않습니까? 그죠? 예, 스트레스를 받게 해서 뚜껑을 열리게 하면 번식 성적은 망가진다. 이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웅돈도 똑같습니다. 웅돈도 더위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에서 나 스트레스 받는데 지금 번식할 힘 없어. 그러니까 고환에 있는 정소한테 그 정자 만들지 마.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돼지한테 스트레스를 준다. 더워서 헐떡거리게 만든다. 이러면 웅돈도 정자 생산 안 한다 이거죠. 모돈이 난자를 생산 안 하고 난소가 망가져서 웅돈이 정자 생산을 못하면 번식이 이루어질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 더위 스트레스는 성선인 정소와 난소를 망가뜨린다. 이걸 꼭 명심을 해야 되겠고요. 언제 저런 일이 벌어지냐, 스트레스를 받아서 저런 일이 벌어지냐? 모돈이, 웅돈이 헐떡거릴 때, 그때부터 1분의 호흡이 50번 이상일 때부터 이런 일이 벌어지기 시작한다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교배 전후 2주간에 온도가 높은 상태에서 습도가 조금만 올라가도 총산자수가 떨어지더라.
습도가 조금 올라가니까 이 공기 열량지수가 높아지면서 돼지가 헐떡거리게 되고요. 헐떡거리게 되니까 임신 유지하는 데 필요한 호르몬의 농도가 낮아지고 새끼를 많이 못 키우겠다. 그러니까 산자수가 낮아진다는 거죠. 그렇죠? 분만사에서 온도가 올라가니까 25도에 습도가 60% 이상으로 올라가니까 숨이 50번, 60번 이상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모돈 같은 경우는 난소가 망가지겠죠. 그렇죠? 순돈 같으면 정소가 이제 망가지겠죠. 그렇죠? 분만사에서 새끼가 달려있는 수유모돈의 직장 온도를 한번 재봤더니 직장 온도가 올라가면, 환경 온도가 올라가면 당연히 직장 온도가 올라간다. 직장 온도가 올라가면 그때 더위를 타는 거죠. 그때 이제 돼지들이 헐떡거리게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직장 온도가 어떤 경우에도 38.7도 이하에서 관리되도록 해야 됩니다. 제일 적정한 직장 온도는 37.8도 언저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38.7도 이후로 직장 온도가 높아지면 숨이 가빠지고, 숨이 가빠지면 난소가 망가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실내 온도가, 돈사 내 온도가 높아지면 피부 온도도 높아진다. 피부 온도가 높아지면 더위를 탄다, 숨이 가빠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서 보면은 그 우리나라 이제 그 임신돈의 스톨사 규격이 있죠, 그죠? 임신돈을 키우고 있는 스톨사 같은 경우에 여기서 보면은 녹색이 전구간 사육하는 데고요. 보라색이 임신 초기에 1개월만 사육하는 경우인데, 무슨 얘기냐면은 돈사의 스톨 폭이 좁으면 그만큼 돼지들이 비행기를 탔을 때 이코노미석에 탄 거랑 똑같이 되겠죠. 그죠? 살집이 있는 모돈, 몸매가 이제 그 살이 쪘는데 이코노미석에 타면은 돼지가 엄청 더위를 많이 탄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죠? 돼지의 그 등치에 따라서 스톨의 폭이 넓어져야 되는데 스톨 폭은 60, 65 이렇게 딱 지정되어 있는데 돼지 몸매는 그냥 그 관리가 안 돼가지고 비만이다 이러면은 돼지들이 엄청 더위를 많이 탈 수밖에 없다, 이런 거죠. 기본적으로 돼지 그 체중에 따라서 그 스톨의 폭이 좀 넓어졌으면 더위를 이기는 데 도움이 되겠다. 더위를 덜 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예. 웅돈 같은 경우도 돈사의 스톨에다 이렇게 수용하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더위 스트레스에 엄청 암컷보다 더 심각하게 더위를 잘 받고요. 이 더위 스트레스를 받은 웅돈은 웅돈의 역할을 제대로 못한다. 발정 체크라든지 발정 유도라든지 이런 기능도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웅돈도 더위 관리가 필요하다고 자꾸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임신돈 같은 경우에 저렇게 그 군사 사육을 하면은 스톨 사육보다는 훨씬 더 더위에 스트레스를 덜 타겠죠. 또 분만사에 갔을 때 한여름에 더워 죽겠는데 보온등을 계속 이렇게 켜놓는 농장도 이렇게 심심치 않게 볼 수 있거든요.
분만사에서 보온등 불빛이 모돈한테 가지 않도록 하고요. 더운 상태에서 보온등 피해를 보지 않도록 조절하는 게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예. 시원한 물 먹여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Snout cooling, 콧주둥이로 냉각하는 방법이죠. 그죠? Snout이라는 것이 돼지의 콧주둥이기 때문에 저렇게 시원한 바람이 은은하게 콧주둥이 쪽으로, 급이기 끝쪽으로 붙여야 바람이 닿아야 시원하지, 그 목덜미라든지 돼지 등이라든지 이쪽 쪽에 바람이 가면 그 효과를 제대로 못 봅니다. 예. 온도가 25도 60% 이상일 때에 호흡수가 1분에 50번 이상 늘어날 때부터 은근하게 저 바람이 콧주둥이로 향하도록 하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수유 모돈이 열 스트레스를 받아서 분만사에서 헐떡거리면 사료를 덜 먹고 기운 없고, 그렇게 되면 난소 기능이 망가졌다. 난소 기능이 망가지는 거의 대표적인 증상이 저렇게 난소에 낭종이 온 사례입니다. 지금 저기 모돈 보이시면 저 모돈이 이유시켰는데 이제 발정이 안 왔죠. 분만사에서 더워서 사료를 안 먹어가지고 그 난소가 망가진, 그래서 발정이 안 온 그런 모돈이 되겠습니다. 지금 저 모돈은 살이 좀 쪄 있는데 이유시켜 놓고 나서 그 거의 두 달 사이에 두 달 동안 사료를 많이 줘가지고 저런 그 모습을 보입니다. 이유시켜 놓고 나서 두 달 동안 발정이 안 온 거죠. 그죠? 예. 웅돈도 열 스트레스를 잘 받는다. 그래서 웅돈이 열 스트레스를 받으면 저렇게 고환이 커진다. 고환이 커지면 정소가 손상이 되고요. 정액이 불량해지고 훈놈의 고유 냄새인 웅치가 감소되니까 암놈을 자극하는 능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웅돈도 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건 사람이나 돼지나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교감신경을 자극하게 되는 거고요. 모돈이든 웅돈이든 교감신경을 많이 자극하게 되면 번식 장애가 일어난다 하는 이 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그 제일 밑에서 두 번째 보면 생식선이 있죠. 그죠? 정소, 난소가 생식선인데 교감신경 자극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더워가지고 헐떡거릴 때 교감신경이 자극되는 경우죠. 그때에 생식선이 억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돼지는 아주 더위에 아주 민감하다. 더위를 싫어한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생식선이 망가진다. 번식 성적이 올라갈 수 없다. 비육돈도 크지 않는다. 이 얘기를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돼지는 더위를 진짜 싫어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싫어합니다. 그것은 팩트입니다. 인정해줘야 됩니다.
좋은 번식 성적으로 보답을 받으려면 돼지를 시원하게 해줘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끝내겠습니다.